나는 10년차 과장이다. 연봉은 세후. 짐작하는 것보다 조금 더 적다. 그나마 올해는 월급마저 동결이다. 애들은 커가고 물가도 오르고 전셋값은 따라잡기 힘들고 나가는 돈은 점점 늘어나는데 내 월급만 제자리 걸음이다. 투자로 39억 벌어 29살에 퇴사했어요. 주식 안 하고 5년 만에 4억에서 21억? 끼케야 한 평도 안 되는 요 책상에만 비비고 있다는 건 벼락거지로 직행하자는 지름길 아닌가? 파이어족? 그래, 니들만 하라는 법 있냐? 6개월 전부터 시작한 회사 생활 브이로그. 구독자 수는 생각만큼 올라주지 않는데 요 라방이 꽤 먹히는 편이라.
안녕.
눈치가 보여도 끊을 수가 없는 거지. 혹시 알아? 이러다가 터질지.
자, 오늘 제가 픽한 소상공인 상품은 바로 토너패드예요. 네. 케이스부터가 벌써 상큼상큼 풋살 같지 않나요? 와, 뚜껑을 열자마자 사과향이 은은하게 나요. 이게 사과의 풍부한 산성분이 각질을 제거해서 칙칙한 피부톤을 개선해준대요. 보통 이렇게 패드로 닦고 나면 이렇게 수분이 금방 날아가면서 약간 당기는 느낌 들거든요. 근데 이거는 엄청 촉촉해요. 와, 정말 이 패드 한 장으로 수분 공급, 피부 진정, 각질 제거까지 한 방에 해준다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강추.
자, 지금 제가 파일 보낸 거 확인 좀 한번 해봐요. 예. 지금 이 업체가 우리 회사한테 독점으로 제품을 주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회사 기밀이니까 유출되지 않게 보안 철저히 한번 해오시고, 아시겠죠? 이거 그리고 자료 꼼꼼히 확인 체크해서 기획안 다음 주까지 올려줘요. 알았죠? 예.
코딱지만한 회사에서 기밀은 무슨.
백 과장님? 예. 그 저번에 그 노즈클린 해외 수출권 있잖아요. 그 자료 좀 주세요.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정준호 양심 참기름 공장 그 외근 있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야, 이거 뭐 제가 가본 참기름 공장 중에서 관리가 제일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아니, 고소함이 여적 남아있네. 이거 몇 개나 들어있죠?
아, 요거 잠시만요. 6개 들어있어요. 이따 사무실 가서 드릴게요.
6개.
예.
아, 이거 또 이거 혼자 들면 무거우니까. 이거 내 몫은 내가 들고 갈 거니까. 와, 이게 병부터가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그것도 그 일일이 그 전통 방식으로 작업을 하고, 그 로스팅은 무쇠솥으로 한다네. 세척, 건조, 로스팅, 착유. 착착착 아주 그냥 기똥 찹니다. 예. 그리고 그 기름 짜고 남은 깨박도 아주 깨끗하던데.
예.
응.
아, 근데 뭐 양심이라는 이름을 썼으면 이름값 해야죠. <laughs>
아, 근데 백과장님은 맨날 그 개인 방송이나 그 쭈그리 앉아서 하고 있으니까 그 맨날 어깨가 결리죠.
아니, 거북목 나오는 겁니다. 이게 심해지면은 이거 여기 밑에까지 타고 내려가가지고 디스크 나와버리거든. 그러면 진짜 힘들어. 내가 30대 때 허리 디스크로 무진장 고생했어요.
아무튼 제가 얘기했습니다. 자기 관리 잘하는 것도 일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너나 잘하세요. 하, 뭐라도 터져줘라 제발. 이 인간 꼴 보기 싫어서라도 빨리 때려치게.
두 그릇을 먹었네.
아, 부럽다.
응?
뭔데 그래요?
아는 선배가 나이가 40인데 조기 은퇴해서 제주도에 혼자 살거든요.
김대리, 김대리, 그 허파에 바람 들어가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일이나 해.
네?
아, 왜 그래요? 저도 그 파이어족 생각이 있는데.
응? 이 차장도?
차장님은 회사에 뼈를 묻을 줄 알았는데 참 의외네요. 그죠? 언제까지 그 회사가 자기 인생을 책임져 주는 건 아니니까. 요즘 시대가 그렇잖아요.
그 월급에 기대어 사는 좀 리스크 좀 줄이려고요. 예.
저도 뭐 은퇴 자금 한 16억 정도 있으면.
참 답답한 소리 하네. 회사가 있어서 우리가 있는 거지. 내가 있는 거 아니야. 그 땅을 파봐 지금. 10원짜리 하나 나오나. 하늘에서 뭐 돈이 뭐 뚝 떨어져? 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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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떨어지냐고. 봐봐. 다 쳐다보는 거 봐봐. 우리 같이 중소기업 다니는 사람들이 16억이 어디 있습니까? 한 달에 16만 원 저축하기도 힘든데. 정신 차리고 다들 일해 빨리.
혼자 같이 맨날 저런 얘기 하시고.
야, 자기야. 내가 기밀문서 제대로 관리하라고 그런 것 같은데. 야, 강 사장 지금 난리 났다. 문서 유출됐다고? 아니, 업체랑 지금 깨지기 일보 직전이래. 무슨 일만 터지면 왜 우리 먼저 의심을 하냐. 야, 우리 아니지? 야, 맞지? 우리 아니잖아. 맞지?
아, 근데 왜 우리 팀이라고 딱 집어 말씀을 하셨지?
아니, 기밀문서 영상 유출본이 그 캡처가 된 게 있는데 그 캡처본에 사진에 우리가 그 기획한 제품 있지? 화장품 그 초록색 케이스 그게 나왔대. 근데 일단 그 뭐 조사도 안 해보고 우리 먼저 의심하는 게 좀 그러지 않냐?
초록색 케이스? 과장님이 저걸로 라방 찍었잖아.
아, 라방하는 거 김대리가 본 거 같은데?
아, 야, 열불나. 야, 밥 먹으러 가자. 야, 밥 먹으러 나가자. 빨리. 밥이나 먹자. 빨리 나와.
저는 점심 때 여기 목 때문에 병원에 가야 돼서 드시고들 오세요. 아씨, 난 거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난 거 같은데? 어떡하지? 양심 고백을 해? 그러다 잘리면. 아씨, 괜히 라방은 한다고 그래가지고 씨. 그래도 파이어족? 근처엔 갔지. 파이어는 되는 거니까. 아, 아무튼 되는 일이 없을라니까 씨. 아, 뭐야? 벌써 다 퍼진 거야? 아, 얘는 왜 이렇게 입이 싸? 아, 김대리는 물에 빠지면 입만 뜨겁다. 팀장님, 저 드릴 말씀이... 아니야. 저 잠깐 휴게실에서 뵐 수... 아씨, 아닌데. 어떡하지? 죄송합니다.
야, 이거 업무 시간에 그 라이브를 하고 그러냐. 근데 너가 한 게 맞긴 맞아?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알겠고 네가 아닐 수도 있잖아, 그지? 근데 조금 더 상황 좀 지켜보자. 알았지?
네.
자, 오늘 다들 시간 됐으면 다 퇴근하세요. 저는 오늘 저 팀장들 회의 있어가지고 그것 좀 그 마무리하고 갈 테니까 다 퇴근하세요.
예.
예, 예, 사장님. 예, 안 그래도 지금 회의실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마케팅팀 천대리요? 아, 그럼 어떻게 오늘 회의는요? 아, 취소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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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아유. 사장님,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예, 예, 예. 야, 뭐해? 다들 일해!
걱정했던 것보다는 쉽게 회사 기밀 유출건의 범인이 밝혀졌다. 경쟁사에게 돈을 받고 정보를 제공한 마케팅팀 천대리였다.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 내 라방 영상을 이용했다고 한다. 이후로 회사 내에서 동의되지 않은 영상은 촬영할 수 없다는 입사 조항이 하나 더 추가되었다. 나도 물론 방송을 접었다. 아직은 회사가 있어야 내가 있는 거니까.
과장님, 저희가 하나 가져가도 되죠? 오, 이거 냄새 장난 아니다. 이거 밥 한 공기에 그냥 그 간장에다가 이거 딱 한 숟가락 넣으면은 기가 막히겠네요.
자, 이게 다 양심적으로 일해서 그런 거 아니야. 자, 오늘까지 기획안 빨리 가져와. 빨리 일해. 어.
명품 참기름을 만드는 품질 좋은 깨처럼 피부를 건강하게 지켜주는 토너패드 속 천연 재료들처럼 많은 사람들이 알아봐주는 진가를 만들어내는 것은 좋은 원재료가 아닐까? 내가 가진 좋은 재료를 잃지 않고 가꾸어 가다 보면 많은 사람들이 내 진가를 알아봐줄 날이 곧 오겠지? 나에게도 16억 곧 온다.